말씀해 주세요. 대답해 드릴게요.
아, 영화 보시면은 여기 등장하는 저기 선영 선배님 역할이나 예, 유리 씨 역할 같은 분들이 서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누군가 이렇게 일상에 들어와서 그 규, 그, 그 평범함이 깨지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저희는 이제 침범이라고 예, 제목을 지었습니다. 아,
어, 네.
아, 감사합니다.
어,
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영화를 잘 봐주셨다는 느낌이 듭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어, 그죠. 어떤 삶에, 내 삶에 침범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, 그리고 제가 또 삶을 지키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의 삶에 침범을 나도 모르게 하게 되는 뭐 그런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담은 영화였는데, 궁금증이 생기셨다면 그만큼 영화가 또 몰입감 있게 잘 전달됐다는 의미인 것 같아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남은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.